안녕하세요. triolink 대표입니다. 오늘은 입고 완료된 제품을 다른 주문서로 이동 신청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입고 완료 탭으로 가시면요, 주문서가 하나 있습니다. 보시는 것처럼 이 티셔츠를 아예 다른 주문서로 이동을 시키려고 해요. 그러니까 이유는 이제 셀러분들 혹은 고객분들께서 주문서를 잘못 작성하셔갖고 이 주문서에 티셔츠가 입고되었을 수도 있고요. 아니면 어떤 이유로 인해서 입고 완료된 제품을 다른 주문서로 옮겨야 할 경우가 있습니다. 지금의 예시 같은 경우에는 지금 입고 대기에 있는 주문서에 이 B 주문서로 이동을 시켜야 되는데요. 다시 입고 완료된 A 주문서로 와서요. 간단합니다. 1대1 문의를 통해서 현장에다가 요청을 해야 되는데요. 그러기 위해서 사전에 이제 작업을 해주셔야 돼요. 옮기려고 하는 주문서에다가 B 주문서에다가 옮긴다 하셨죠. 똑같이 그 티셔츠에 해당하는 제품을 똑같이 주문서 작성을 해주셔야 돼요. 그래서 지금 입고 완료된 A 주문서에 보시면 트래킹 번호가 있는데 이 트래킹 번호도 이동시키고 싶은 주문서에다가 똑같이 적어주시고요. 자, A 주문에 있는 1번 제품에 있는 티셔츠를 B 주문서 3번으로 옮겨달라는 내용의 1대1 문의를 요청하실 겁니다. 그래서 B 주문서의 주문 정보를 복사를 하신 다음에 입고 완료로 가셔서 1대1 문의에다가 요청을 하시면 됩니다. 1대1 문의를 하시면은 그 주문 번호는 따라오고요. 이제 B 주문 번호에 B 주문 번호로 제품 이동 부탁드립니다. 이렇게 하시고요. 1번 제품 티셔츠를 이쪽 주문서 3번으로 이동 부탁드립니다. 이렇게 작성해 주시고, 이제 1번 제품 티셔츠가 이동이 되면은 그 제품 없는 거잖아요. 그러니까 트래킹 번호를 삭제를 하면 돼요. 그리고 그것도 역시 마찬가지 요청을 해주시면 됩니다. 이동 후 1번 제품 티셔츠는 삭제 부탁드립니다. 이렇게 남겨주시면요. 입고 완료 탭 보시면은 이 제품이 이제 아까 말한 것처럼 비주문서 이동이 되고 현장에서 아예 삭제를 시켜 드립니다. 이렇게 제품이 이제 다른 주문서 이동을 시키려면은 입고 완료 상태에서 하셔야 된다는 점 기억해 주시고요. 지금까지 이제 하나의 주문서에 입고된 제품을 다른 주문서로 아예 이동시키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.